Okay, let's begin.
안녕하세요. 약 2만 6천 명의 배드민턴 시청자분들과 약 8만 6천 명의 K-팝을 사랑하시는 BTS, 특히 BTS를 사랑하시는 네팔 시청자분들, 이번 시간에는 배드민턴 라켓 그로멧을 새로 구입해서 교체하는 것도 좋지만, 사실 이런 그로멧을 따로 사기에 살 수 있습니다. 국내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. 구입할 수 있지만 조금 어떻게 구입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새로 교체를 한다. 대부분은 또 샵에서 맡기기 때문에 스트링 끊어졌을 때 이런 교체를 해야 되는 필요성을 크게 인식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조금 액세서리를 구입하기에 좀 애매하신 분들이 많을 수도 있고, 거기에 대한 방편으로 이 그로멧을 조금 더 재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지금 그로멧 보이시죠? 저는 좀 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활용을 해봤거든요. 이렇게 당연히 스트링을 계속 매다 보면 이 헤드가 파고 들어갑니다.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로멧이 있는 건데요. 그리고 스트링 텐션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겠죠. 이 그로멧이 라켓을 오래 사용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지금 이 부분도 약간 손상은 안 됐지만 약간 기스가 났죠. 그래서 천장백화점에서 전용 이것을 빼는 도구가 있습니다. 또는 돌릴 수 있는 송곳 같은 도구가 있지만, 우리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장백화점에서 요 구멍 치수에 맞는 다이소나 팝니다. 이런 십자 드라이버가 낫겠죠. 십자 드라이버 치수를 잘 골라서 장착을 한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밖에서 먼저 한번 해볼까요?
먼저는 약간은 안에서 밖으로 빼주십시오. 잘 빼지죠? 지금. 네, 안 빼질 수가 있습니다. 안 빠지는, 굉장히 오래 썼으면, 사용을 오래 하는 라켓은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그럴 때는 이렇게 그 구멍의 안쪽에서 밖으로 밀어낼 수 있는 십자 드라이버 크기를 해서 굴곡 펜치, 굴곡 펜치 또는 집게, 아무거나 사용했던 것에서 약간 각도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냥 돌려서 끼우면 되죠. 끼우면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쪽 흰 쪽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여기 흰 쪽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렇게 빼지죠? 네, 보이시나요? 여기 빼졌을 때 이렇게 돌렸어. 이렇게 돌렸어. 또는 뭐 손으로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당연히 스트링이란 것은 이쪽 한쪽 방향에 걸리지 않습니까? 네. 그래서 그 한쪽 방향이 라켓을 파고 들어갈 조짐이 보일 때 간단하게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 부위를 제외하고 어느 방향이든 돌려주시면 뭐 예를 들어서 한, 둘, 세 번 더, 세 번 이상 사용할 수 있겠죠. 네, 그로멧 하나로 돌리기만 해서. 왜냐하면 스트링이 뜨개질을 하든 뭐 사매듭으로 하든 그 방향으로만 이렇게 카본이 딱 붙기 때문에 그것을 제외한 곳 사용하지 않은 범위를 돌려서 사용을 하면 약 3번 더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 그로멧 여유분 구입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을 구입하기가 뭐 싫다, 뭐 이 비용이 아깝다, 부담스럽다, 라켓도 사야 되고 뭐 다른 장비도 많이 사야 되고 스트링도 계속 교체를 해야 되고 샵에 가보니까 이 그로멧까지 교체를 말하기에는 좀 껄끄럽다, 뭐 또는 그렇게 말해보니까 안 해주더라 서비스를. 네, 그러면 이렇게 전부 다 뭐 80홀, 76홀, 72홀, 네, 방향을 전부 바꿔야 되겠죠. 네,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싼 배드민턴 라켓 또는 테니스에도 그로멧이 달려있나요? 네, 테니스에서도 그로멧이 있다면 활용을 똑같이 할 수 있겠네요. 오래 비싼 라켓 오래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